끊겼어. 두 마리. 두 마리. 난 아직 배가 고프다. 박하지, 포랑. 내 포랑. 어, 저기다. 저기. 저기 한 마리 보이고. 어, 위에 있는 거, 위에 있는 거 잡자. 여기 한 마리. 어, 꽃 피우고 있어. 이런, 아이고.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 한 마리 또 해. 어, 형님 여기 깊네요. 어, 빤스 다 젖었어. 빤스 톤. 이건 위에보다 아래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위로 올라와 버렸어. 형님 아직 안 됐죠 저기?
안 멀었어요.
저쪽 아직 멀었어요?
네, 거기 잘 나오네.
네. 슬슬 많이 잡으세요? 네? 와.
네 시 반? 여덟 시, 아, 여덟 시 반?
아, 그 정도는 돼야. 아, 알겠습니다. 일단 여기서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어머나.
저기는 어떻게 건너가요? 저기.
그냥 걸어갔어요.
네?
갔어요, 저분들 그냥.
자신감 있게 그냥 갔어요. 여기 깊이가 상당할 것 같은데.
아니요, 저렇게 안 깊더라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도 지금 무서워서 못 가고 있어요. 짜.
여기, 지금 여기도 저기 돌이 타는데, 또 어떻게 저까지 갔어?
그런 데 갔어요.
여기가, 여기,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
깨.
그냥 그냥 그런 데.
자, 오, 큰 갱 쉐이드, 큰 갱 쉐이드. 아, 아, 한번 물속을 먼저 볼까요? 있나 없나? 소란 없나? 갱만 있나? 아, 그러면서 위에도 한번 봐주고. 오씨, 깊어. 오, 깊어, 깊어. 깊어, 깊어. 오, 두레박에 물 들어오고, 내 빤스는 젖어가고. 한번 만져주고. 있나 없나? 갱만 잔뜩 있지. 이 갱, 이런 갱 없지. 없으면 밑에, 밑에를 봐. 밑에를 노려. 어, 근데 너무 깊어. 너무 깊사옵니다. 좀 살짝 난감합니다. 아, 아, 이 돌 밑에 많이 붙어 있을 것 같은데 물이 안 빠져가지고. 소라야, 소라야, 어딨니? 나와보라. 어휴, 여기 올라온 고비인데? 응. 주름도 나오고. 한 손으로 하려니까. 물 버리는 타임. 물 타임.
그 사람들이 먼저 다 검은지는 아까 나올 때 나오면 나올 때
어, 있다. 놓친 소라 있네. 여기, 여기 놓친 거 또 있네. 그렇게 돌고 돌아도 또 나오는 게 소라. 내 눈은 막눈이니까. 그게 아까 형님보다 많이 못 잡았는데 그래도 열심히 보고 들은 대로 하다 보니까 이게 먹을 만치 살짝 잡긴 잡았는데
여기는 와서도 이 들은 길 있잖아요. 이 그 늦게까지.
진짜 거짓말이라.
같은 구간을 계속 돌고 있습니다. 계속.
여기서 또
아, 갑자기 깊어지기. 소라 하나 나와라. 그럴 거면. 없네. 없어. 없다, 없다, 없다. 찰랑. 오씨. 바닷물에 찰랑, 찰랑. 찰랑, 찰랑. 찰랑. 내 스킬처럼 그 모습이 찰랑이 나가고 웃으리라. 오오오 그대 나를. 이거? 아니네. 이상한 알이 있어가지고 착각. 오오오 그대 나를 진작에 사랑. 이런 데 밑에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한 손을 짚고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물이 많고 깊고 돌박이 있고 이런 데서는 촬영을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어? 겨 아니야? 아니지. 오우씨, 뒷발이 미끄러지면서 또 한번 수영할 뻔하고. 이런 데 있을 것 같은데 누가 다 잡아갔나? 누가 다 잡아갔냐? 내 소라 누가 다 잡아갔어? 어, 아까 몇 개 보이더니 안 보이네 또. 소라가 없는 게 아니라 내가 막눈인 거야. 아휴, 막눈 탈출!
소라를 찾으려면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어, 여기 있을 것 같은데? 나와라. 소라야, 나와라. 어, 뭐야, 어떡하지? 한 바퀴 둘러봅시다. 있을 것 같은데. 응, 소라 꽃도 있고. 누가 뛰어갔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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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어. 오, 깊어. 조심해. 조심해. 빤스 더 이상은 안 돼. 빤스 더 이상은 안 돼. 가슴장 안 입고 왔더니 이 무슨 난리인지. 소라만 있다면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안전 해루질 합시다. 없네, 소라가. 이씨, 이런 씨. 이렇게 개고생하고 다 버리면서 왔는데. 아, 나와라. 오, 있다. 개. 여기 보입니까? 여기 소라. 개. 어? 이 포인트인가? 소포? 이게 뭐야? 소라? 너 소라니? 깨. 어, 저기 또. 깨. 깨, 깨. 남들보다 빠르게, 남들보다 더 깊이, 남들보다 더 위험하게는 아니고. 안전 해루질 합시다. 뭐셔? 이게 뭐셔? 소라. 코도 한번 닦고, 아우, 죄송합니다. 코, 코. 벌레가 묻어가지고 코 좀 한번 닦느라고. 네, 죄송합니다. 자, 보자, 보자. 어디에 붙어있나. 아, 이거 두레 바퀴를 좀 버려야 돼. 다 버리면 안 되지? 그냥 자, 자, 아니지. 댕댕이 아니지. 아니, 인형 아니고. 일단 꺼.